아, 할로 빵치입니다. 이번 편은 차량, 저희가 차량을 끌고 서클을 진입했기 때문에 어떻게 꾸역꾸역 살아남던 그런 편입니다. 차량과 있는 팀과 없는 팀의 차이가 극명하게 가-, 갈렸고, 또 차량이 있다고 해서 다가 아니라 그냥 일 평집에 잘 쑤셔 들어갔던 그런 편이네요. 한번 볼게요. 노보 쪽으로 파밍했고, 어우, 가는 길이 아주 빡빡했네. 일단 여기 집에 불시착했고 서클이 이렇게 돼서 지금 주변부에 적이 너무 많아요. 오십칠 생존, 지금 이 서클에 오십칠 생존이면 뭐 어딜 가나 있다고 봐야 되니까, 지금 와서 보면 여길 들어가는 게 아니라 여기, 여기 쓰는 것도 나쁘진 않긴 한데, 뭐 근데 결과론이긴 할 것 같습니다. 주변에 얼마나 적이 많은지는 모르기 때문에 여기 넣었으면 근데 차가 터졌긴 했겠다. 저기가 이게 최선이었을 것 같아요. 요 다음 서클이 핵심이죠. 아래쪽으로 잡히면 이 능선 써야 되고, 이쪽으로 잡히면 뭐 차량, 저희가 차량이 네 대가 다 있으니까 어떻게든 이렇게 써야 되고, 여기 센터로 잡히면 아마 이 능선을 어떻게든 타야 될 텐데, 그나마 그래도 또 한 턴 보니까 조졌어. 이거 아이디가 네 명이 다 똑같아서 누가 누군지 모르겠네. 씨. 큰일 났다. 이거 다음 서클이 핵심이고, 지나간 거 리드샷도 하고 여러가지 사건이 있었지만 크게 중요하진 않았습니다. 서클이 이렇게 되면 소극적으로 방어적으로 한다면 여기서 한 턴을 더 봐도 돼요. 공격적으로 한다면 여기서 이 필드를 나가서 넓게 넓게 쓰는 건데, 근데 이거는 그 힘들다고 봐요. 여기 능선 주인이 너무 견고하기 때문에 여기서 다 찍어 누르면 여기 필드에 나가면 죽는다고 봐서 한 턴 더 본다는 판단. 필드를, 필드 주인이 생겨버렸고, 이렇게 되면 우리가 진행할 때 한 좀 걸리긴 하죠. 뭐 별 수 없지 뭐. 어떻게 다 해. 서클이 완전 튀어버렸어. 여기에서의 교전은 의미가 없어. 그냥 여기는 빨리 벗어나서 먼저 들어가서 자리를 잡는 것도 있고, 여기서 최대한 싸우다가 서클에 맞춰서 뒤, 늦게 들어가는 방법도 있는데, 먼저 들어가서 자리만 좋으면야 좋은데 여기가 자리가 그렇게 좋지 않으니까 좀 늦게 들어가는 게 어떤가 생각하고 있던 찰나, 또 여기 같이 집을 있던 애들도 출발을 해줘야 우리도 갈 텐데, 얘네들이 출발을 못하면 우리가 나가면서 얘, 얘네들이 쏘고 집 애들이 쏘고 하면 한두 명은 다운되지 않을까라는 생각.
헤드가 살짝 안 보여. 이런. 서클이 일 분 남았어요. 지금 얘네들이 집 차량이 없는 애들인데 차량이 터져서 졸지에 뚜벅이가 됐는데, 이 능선이 은근히 엎드리면 샷각 애매하게 잘 안 나오고 이래서 어떻게든 살아갈 법은 합니다. 서클 삼십 초 남았고 우리 차량 네 대 다 있, 있기 때문에 여기 어디서 일단 들어가 보자. 사실 좀 대가리 박는 판단이었어요. 우리랑 집과 같이 있던 애들은 차량이 없어서 뛰었구나. 차량이 있고 없고가 좀 굉장히 큰 차이가 나는 듯. 전부 다 차량 끌고 어떻게든 필들 먹었고, 이 와중에 비알디엠은 정말 보물이다. 와, 이거 뭐 정말 정말 좋은 비알디엠이네요. 저희도 출발하고 있고, 상대가 들어가서 서클 늦, 뒤늦게 들어간다는 판단으로 들어가긴 했는데 상대가 먼저 자리를 잡고 저리를 쏘겠죠? 여기가 제일 이제 위험한 차례입니다. 어떻게 들어가느냐가 핵심이에요. 상대가 먼저 기다리고 있었고, 나이스. 이건 운이 있었다고 보고, 야, 얘는 어떻게 살아서, 이거 영환이구나. 우리가 지금 여기 일 평집에 어떻게 꾸역꾸역 들어오긴 했습니다. 도착하자마자 연막 깔고, 핫바디 여기서 잘못 내렸죠? 여기선 삼 번으로 내려서 이렇게 돌아갔어야 돼요. 여기서 내려서 한 바퀴 삥 도는 동안 한 대 더 맞아요. 그러면 죽죠. 일단 주변 상황을 종합할 시간 없이 굉장히 바빴고, 일단 얘네들 밀려오는 적부터 죽여야 되겠죠? 폭으로 기절. 정신 없어요. 이건 영환이. Good shot. 확킬각은 아깝고, 컷까지 왔다는 브리핑. 폭으로 아군 다운. 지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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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요. 차 터지죠? 차 터지죠? 좋아요. 서클은 그나마 한번 줬어요. 여기 지금 비알디엠 애들이 개꿀 빨고 있는데 저희도 어떻게든 살아남았고, 씨포 소리. <clears throat> 얘가 죽기 직전에 씨포를 들고 죽었더라고요. 크게 임팩트는 없었고, 원래는 이렇게 보면 안 되고 엄폐물이 삼분의 일은 가려져야 됩니다. 지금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엄폐가 없, 없다고 봐도 돼요. 이, 이게 지금 정면인데 없다고 봐도 되거든요. 이렇게 하는 것보단 여기서 딱 붙어서 이렇게 하는 게 좋긴 합니다. 뭐 급하니까. 좋아요. 좋아요. 이건 승, 헌기. 이제 앞으로 뒷 영상에서 일 번은 저고, 이 번이 헌기, 삼 번이 동준이, 사 번이 영환이로 하겠습니다. 좋아요. 여기서 하나 짚어야 될 게 있는데, 이건 지금 헌기 기준이, 아, 뭐야, 뭐야. 여기가 아니고 헌기 기준에서 교전을 할 때 우선순위가 있을 거 아니에요. 거의 다 죽어가는 적을 확킬 찍는 게 우선순위는 아니고 살아있, 살아있는 적이 일 순위이기 때문에 확킬을 찍느라 아구, 아군이 위험하게 만들면 안 됩니다. 서클이 줄, 줄어들고 있고 우린 들어가야 되는 상황 좀 긴박해요. 아군이 어딘가를 쏘고 있죠? 지금 저거 기어다니는 거, 이거는 내가 안 쏴도 서클에 타 죽죠. 그러면 이걸 내가 쏘는 것에 기회비용, 이걸 내가 쏘느라 뭘 놓치고 있을까? 여기서 적이 들어오는 걸 놓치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 아군이 얘한테 완전 오픈됐습니다. 물론 이 친구가 밖으로 나가는 게 뭐 나빴다고 판단을 할 수 있지만 일 차적으로 주변 시야가 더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발소리를 듣고 이걸 봤기 때문에 망정이지, 만약 이 친구가 에이 나 어차피 죽었으니까 얘 하나 닦고 가자 하고 따라락 쐈으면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그거를 헌기가 지금 확킬을 찍느라 모든 시야와 샷을 집중시키지 말고 한번 주변 전체를 관망할 수는 있잖아요. 그랬으면 얘를 먼저 보고 얘를 먼저 쐈겠죠. 위험도가 사라졌겠죠.
죽기가 확정된 적을 일 킬 수를 늘리기 위해서 그걸 집중하는 게 아니라 아군의 데스 일 데스를 줄이기 위해서 노력을 한번 해보세요. 비알디엠 애들은 굉장히 아주 조용조용히 서클 저희 쪽으로 섰죠? 와, 여기서 서클 아직도 귀여운 애들이 있었. 얘 죽었다. 사 대 뭐야, 얘네 세 명이었구나. 삼 대 사 대 일. 우리가 쪽수는 많지만 차량은 어느 정도 퍼졌고 상대는 비알디엠 있고, 이렇게 쭉 퍼진 거는 굉장히 좋죠. 어차피 마지막에는 거의 못 살린다고 봐야 되기 때문에 차량 두 대 살아있고 한 명, 두 명은 기어다니고 있고, 이 이십사 번 친구 얘는 화, 적 확인을 위치를 확인 못했고 비알디엠이 있는 건 알았어요. 근데 다들 탄수가 부족해서 탄수가 부족해서 비알디엠을 섣불리 못 쏘고 있는 상황. 그나마 헌기가 탄수가 많아서 좀 여유가 되는 상황인데, 이렇게 되면 적 비알디엠한테 노출될까요? 안 될까요? 노출되죠. 만약 비알디엠에서 지금 보이죠? 지금 저기 이거 보이잖아. 이게 내가 몸을 주고 있는지 안 주고 있는지를 연습을 해야 돼요. 이거를 내가 어떻게 알려주겠어? 이걸 어떻게 알려주겠어? 설령 저쪽에 있는 적을 보려고 이렇게 포지션을 잡았다 해도 비알디엠이 최우선이지. 비알디엠 뒤에서 나를 째고 있는지 어쩐지 어떻게 알아? 일단 엄폐는 이렇게 두고 시야를, 시야를 이렇게 보든지 아니면 엎드려서라도 보든지, 일단 비알디엠이 최우선이에요. 엄폐는. 이것도 또 비알디엠 또, 또 들켰죠? 또 드러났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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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계속, 계속, 계속. 일부러 샷을 유도한 거라면 뭐 그런 거라면 인정입니다. 저는 엎드려서 여기까지 도착했고요. 비알디엠 움직임 확인. 나머, 나머지 또 있나 한번 시야 체크해봤고, 저 샷각이 안 나와서 내린 거 확인, 내린 거 확인했으니까 폭 까는 겁니다. 비알디엠 안에 있으면 폭 안 들어가요. 폭 하나 기절. 아, 이건 병신 같았고, 환가 비알디엠 터쳤고, Last one. 얘는 여기서 어떻게 써야 됐을까? 사 대 일인 상황에서 탄수가 부족했기 때문에 영환이가 겁줘서 영환이가 푸시를 해서 얘네, 얘가 겁을 먹어서 했, 죽였네. 이렇게 해서 마무리 됐습니다. 이거는 요번 판의 핵심은 여기 일평집으로 파고드는 판단이었고, 그 와중에 차량이 많이 살아 있어서 좋았던 편이에요. 사실 이것도 일평집이 어땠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뭐 어차피 막, 막, 막판 되면 순간 판단 아니겠습니까? 끝.